때는 서기 1368년경 중국 대륙에는 엄청난 변화가 일어났습니다. 바로 한족 출신의 영웅 주원장이 몽골족이 세운 원나라를 몰아내고 새로운 왕조 명나라를 세운 것이죠. 이 역사적인 사건은 단순히 왕조 교체를 넘어 중국 역사와 동아시아 전체에 깊은 영향을 미친 중요한 전환점이었습니다. 13세기 칭기즈칸의 후예들이 세운 원나라는 중국을 지배했습니다. 몽골 제국은 광대한 영토를 차지하며 강력한 힘을 과시했지만 그들의 통치는 오래가지 못했습니다. 몽골족의 지배는 한족에게는 억압과 고통의 시간이었습니다. 과도한 세금, 차별적인 정책, 그리고 부패한 관리들로 인해 백성들의 삶은 피폐해져 갔죠. 특히 몽골 지배층은 한족을 멸시하고 차별하는 정책을 펼쳤고 이는 백성들의 불만을 더욱 증폭시켰습니다. 이러한 상황 속에서 백성들은 희망을 잃어가고 있었습니다. 굶주림과 질병, 그리고 희망 없는 미래는 그들을 절망으로 몰아넣었습니다. 그러던 중 절망에 빠진 백성들에게 희망의 불꽃을 지핀 사람이 나타났으니 그가 바로 주원장입니다. 주원장은 가난한 농부의 아들로 태어났습니다. 어린 시절 그는 굶주림과 가난 속에서 고통받았고 부모님을 잃는 슬픔을 겪었습니다. 그는 고아가 되어 절에서 승려 생활을 하기도 했지만 그의 마음속에는 세상을 바꾸겠다는 뜨거운 열망이 자리 잡고 있었습니다. 그는 불교 서적을 읽으며 학문을 익혔고 백성들의 고통을 간절히 공감하며 그들을 돕겠다는 굳은 의지를 다졌습니다. 그의 어린 시절의 고난은 그가 백성들의 마음을 이해하고 그들을 위해 헌신하는 지도자가 되는 밑거름이 되었습니다. 그는 굳센 의지와 뛰어난 지도력으로 세상을 바꾸고자 했습니다. 그는 백성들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았고 그들과 함께 원나라에 맞서 싸울 것을 결심합니다. 주원장은 붉은 수건을 두른 농민 반란군 홍건적에 합류했습니다. 그는 뛰어난 전략과 용병술, 그리고 강인한 리더십으로 빠르게 세력을 확장해 나갔습니다. 홍건적은 몽골 원나라에 대항하여 봉기한 농민군으로 당시 억압받던 백성들에게 희망을 주었습니다. 주원장은 홍건적 내에서 두각을 나타내며 뛰어난 군사적 재능을 발휘했습니다. 그는 군대를 효과적으로 지휘하고 전투에서 연승을 거두며 명성을 얻었습니다. 그는 백성들의 지지를 받으며 세력을 키워나갔고 마침내 원나라 군대를 물리치고 난징을 점령했습니다. 난징을 점령한 후 주원장은 황제의 자리에 올라 국호를 명으로 정하고 명나라의 시작을 알렸습니다. 명나라 건국은 몽골족의 지배를 종식시키고 한족의 자긍심을 되살리는 역사적인 사건이었습니다. 주원장은 명나라를 건국한 후 백성들의 삶을 안정시키기 위해 다양한 노력을 기울였습니다. 그는 토지 제도를 개혁하여 농민들의 토지 소유를 보장하고 세금을 감면하여 백성들의 부담을 줄였습니다.
부패한 관리들을 엄격하게 처벌하고 청렴한 관료들을 등용하여 국가기강을 확립했습니다. 그는 농업을 장려하여 백성들의 식량 문제를 해결하고 물길을 정비하여 농업 생산성을 향상시켰습니다. 또한 그는 강력한 중앙 집권 체제를 구축하여 국가의 기틀을 다졌습니다. 그는 황제로서 백성들을 위한 정치를 펼치려 노력했고 명나라는 번영의 시대를 맞이하게 되었습니다. 주원장의 노력으로 명나라는 정치, 경제, 사회 전반에서 안정을 찾았고 백성들의 삶은 점차 윤택해졌습니다. 명나라는 군사적으로도 강력한 국력을 자랑했습니다. 주원장은 몽골족의 재침략에 대비하여 북방 국경 수비를 강화하고 만리장성을 보수하여 국방력을 강화했습니다. 또한 그는 해상 무역을 장려하여 경제적 번영을 이루었습니다. 정화의 원정은 명나라의 해상력을 과시하고 주변 국가들과의 교류를 활발하게 만들었습니다. 또한 명나라는 다양한 문화적 업적을 이루었습니다. 유교를 장려하고 학문과 예술을 발전시켰으며 자금성을 건설하는 등 찬란한 문화를 꽃피웠습니다. 특히 영락제는 학문을 장려하고 영락대전을 편찬하여 문화 발전에 크게 기여했습니다. 명나라의 문화는 동아시아는 물론 세계적으로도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장면 전환. 주원장의 죽음과 명나라의 지속적인 발전, 명나라 황제들의 초상화와 함께 명나라의 번영을 보여주는 장면이 이어진다. 주원장은 1398년 70세의 나이로 세상을 떠났지만 그가 세운 명나라는 그의 아들, 손자대에 이르러 더욱 발전했습니다. 명나라는 중국 역사상 가장 강력한 왕조 중 하나로 300년 가까이 중국 대륙을 지배하며 동아시아의 역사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명나라의 통치 기간 동안 중국은 정치적 안정과 경제적 번영을 누렸으며 문화적으로도 르네상스 시대를 맞이했습니다. 명나라의 문화는 조선, 일본 등 주변 국가들에 큰 영향을 미쳤고 동아시아 문화의 발전에 기여했습니다. 오늘은 주원장의 명나라 건국이라는 역사적인 사건을 함께 살펴보았습니다. 몽골족의 지배에서 벗어나 한족의 자긍심을 되살린 이 사건은 억압에 맞서 싸우는 백성들의 용기와 지도자의 헌신이 얼마나 큰 변화를 만들어낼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주원장은 백성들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았고 그들을 위해 헌신하며 새로운 시대를 열었습니다. 또한 명나라는 찬란한 문화를 꽃피우며 중국 역사의 길이 남을 업적을 남겼습니다.